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. 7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도 울산은 낮 최고 기온이 33도를 넘어서며 사흘째 폭염 경보가 이어졌습니다. 해수욕장 등에는 더위를 식히려는 피서객들로 북적였습니다. 이현진 기자입니다.
해수욕장이 모처럼 피서 인파로 꽉 들어찼습니다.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바닷물에 뛰어들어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. 백사장은 파라솔들이 점령했습니다. 가족 단위로 삼삼오오 모여 앉아 바다도 보고 더위도 식힙니다. 아이들은 모래 쌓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.
모래놀이 하면서 오늘 파도도 좋아가지고 파도도 타고 이렇게 좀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.
현대자동차와 중공업 등 울산 지역 주요 기업체들이 일제히 여름 휴가에 들어가면서 울산의 주요 해수욕장과 계곡 등에는 올해 들어 가장 많은 피서 인파가 몰렸습니다.
서로 막 물놀이하고 장난치고 하니까 너무 더 사이가 좋아지고 <laughs> 그런 것 같아서 좋았어요.
사흘째 폭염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울산은 오늘 아침 최저 24.2도, 낮 최고 기온은 33.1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33.2도를 기록했던 지난 6일에 이어 올 여름 들어 두 번째로 높은 기온입니다. 일요일인 내일도 구름이 많이 끼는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이 32도까지 오르는 불볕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.